음. 음. 캔디야, 네 조카들이다. 아이고 이뻐. 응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캔디가 접근하지 못하게 동동이가 딱 막네. 음. 캔디가 못 오게 동동이가 딱 막고. <laughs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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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캔디 못 오게. 음. 캔디가 애기 해코지 할까봐. 동동아, 네가 잘 보호해야 된다. 응. 야, 우리 동동이가 음. 캔, 캔디한테 오지 말라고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음, 아이고 이뻐라. 음. 음. 보호하네. 동동이 책임져. 네, 네 새끼야. 동동아, 네, 네 손주딸이다. 손주 아들.